그 기법이에요. 결국 이거 별것도 아닌 기술력이죠, 사실은. 근데 이걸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. 왜 강사는 왜 모를까? 그렇죠. 정답이에요. 모르는 게 서울 간 거죠. 서울 남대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. 근데 이거는 이게 결국은 실험 데이터. 결국은 수많은 이제 새치를 어떻게 가장 밝게 먹여볼까 고민을 해서 전체적으로. 그러면 색소 누적된 데를 가만 놔두는 게 아니라 탈색제 아까 그 예.
그렇네요. 또 들어가 있다.
저희
저 밑에 있는 거.
그 파마의 원리하고 비슷하다 이제 손상된 데는 파마 다 나온 데는 그냥 스탑시키고.
아니,
많이 필요하세요?
음.
그죠. 이 정도?
예.
특히 따갑진 않고.
산화제 조금 안 넣어도 돼요.
괜찮아. 그냥 뿌리로 그냥 따가워.
산화제 좀 드려요?
응?
산화제?
됐어. 요런 데만 쓸게.
이거 1제하고 2제는 요거는 지금 몇 대 몇으로 섞었죠?
1대1.
1대1.
그 다음에 저 1대 1대 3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1대 1대 3.
산화제는 3대 이상.
1대1. 1대 1대.
그래서 항상 신경 써야 될 게 나머지는 정지를 시켜놓으면 천천히 빠져요.
이렇게 붉게 안 빠지니까 이렇게 우리가 이제 탈색약 쓰면 그 붉은색이 올라오거든요.
음.
그게 사실은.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1번에 그런 성분이 좀 있나 보더라고요. 붉은색을 좀 잡아주고 이제 자연스럽게 연결되게끔.
두피는 어때요?
아, 현재까지 괜찮아.
이게 2번 인산염이 들어가서 열 나는 거 조금 많이 방지해요. 열 나고.
눈에 다 보여요. 흰머리가 어떤 색으로 바뀌는지. 그죠?
탈염제를 해갖고 그냥 그 왜 강산 나트륨하고 한 개 탈색제에 들어가는 거 한 개 정도 빼가지고 탈염제로 이렇게 나온 제품들 몇 개 있던데.
맞잖아.
그러니까 그게 다 탈색제 가지고 장난쓰는 거야.
네. 약간 그게 되게 키포인트거든요. 이게.
잘 찍어서 나한테 좀 보내줘.
<clears throat> 원리를 이제 잘 강사님한테 새겨 들으시면 그게 조금. 근데 저도 그렇게 해서 했어요. 쓰죠. 그래서 많이 편해요. 이 샴푸 한 번 하고 말리고 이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힘들고 사실은 머리도 살 상하고 하고 나면 상하는 거
샴푸하고 말리는 그것만으로도 데미지가 좀 많이.
많죠. 그 샴푸만 하고 나와도 그걸 안 해야 되는데.
예.
자, 보면 여기서는 이제 필요 없는 게 뭐가 없어요. 여기 따라서 볼게요.
햇빛으로 여기는 명도 계속 치고 올라갈 필요 있어요? 없어요?
없어요.
네.
얼굴 빨개.
아, 스탑식이네.
네. 저도 원장님이 그때 전 교육 한 말 때 서울까지 간 적 있었어요.
아,
근데 이 교육도 안 했는데, 진짜. <laughs> 3시간 보려고 이것도 안 했는데 갔다 왔는데.
저 끝에 가는 거 이거 뭔데?
이분이 왜 겉에가 이렇게
이 끝에 이 뭔데?
이거.
산성수?
예.
예, 산성수에
리커버리하고
살균 서버가.
리커버리 섞어.
좀 있는 거.
어,
산, 강산.
얼추 보면 명도 맞춰주고 있죠? 같이 뿌리도.
네.
이렇게 노랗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고요.
음,
리커버리하고 일제하고 그 비율이 3대 1이 이상적이라면은 그게 만약에 줄이게 되면 일제가 더 많다면 어떻게 되죠?
어떤 거요?
더 세지겠죠.
일자가 뭐예요?
열반응이 일어나죠.
탈색 9번.
탈색은 뭐예요?
아까 섞었잖아요.
마지막에 넣은 거.
그레벨.
9레벨.
섞어요.
산화제.
예.
응? 산화제?
분말.
탈색제.
예.
분말이 많아지면 아무래도 그렇죠.
더 밝아지겠죠. 예. 손상도 더 오겠고.
당연하지. 이따가 여기 만져보면 이렇게 분명히 탈색하고 있는데 머리가 더 쫀쫀해져요.
이건 블랙빼기를 하는 거지. 탈색하는 게 아니니까.
음,
접근하는 거하고 최종 목적이 틀린 거지. 그 탈색은 저기 노랗게 흘러가는 거고, 블랙빼기는 블랙을 지우고자 하는 의도인 거잖아요. 그래서 그게 노랗게 뺄 이유가 없는 거지.
갈색으로만 빼주면 돼요.
네, 그 갈색화 시키는 하는 의도기 때문에 탈색약으로는 이게 잘 안 되죠. 탈색약 그냥 노랗게 하고 또 얼룩이잖아요.
그 완전히 예.
이게 또 노랗게 빠지면서 또 얼룩 지우느라고
그러면 또 염색을 또 톤 다운 시키.
또 뭐 그러면서 데미지 다 오고 이러니까
원래는 헤나 하면 많이 빨개요. 이게 뭘 쓰던 간에. 근데 그렇게 많이 빨갛게 안 올라올 거예요. 얘는 약간 갈색스럽다? 이런 느낌.
붉은색을 좀 잡아줘요.
붉은 오렌지빛이 많이 도지겠네.
제가 빗질 안 하잖아요. 보시면 섹션만 왔다 갔다.
진짜 빗질은 하지 마요.
어제 우리 손님이 와가지고 처음 오신 분인데 왜 이렇게 염색을 막 서두르면서 바르냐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저희는 염색 10분 안에 발라야 되거든요. 딱 혼자 발라서 뿌리 염색을 스텝이어도 우리는 시간을 재놓고 발라요, 스타트를. 손님 왜 이렇게 빠르냐고 그래요. 다른 데는 느긋하게 바르는데 염색 빨리 발라야지 느긋하게 바르면 안 되잖아요.
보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갈색게 나오죠.
네.
네, 여기 색소량이 많다는 얘기. 더 빨라 나왔는 데가. 요런 데가 잘 안 빠지는 것도 집에서 혼자 더 많이 발라서 잘 안 빠지는 요런 데.
거기는 뿌리 부인데 새로 자란 시세는.
아니. 그래도 요게 우리가 염색을 하게 되면 뿌리 두피에 염료가 가기 때문에 거기서 자라나온 게 앞쪽에 이분이 반복되는 데가 더 많이,
음,
침착되게, 색소 침착되게.
네, 색소 침착이 돼서 그래요. 누적이라고 보는 거죠. 이런 데가. 그래서 제가 계속 요 위주로 많이 바르는 것도 누적 때문에 그래요.
지금 시술하시는 원장님 하고 가면 이제 염색 손님 몇 명 늘을 거예요. 당장이라도. 진짜예요. 손님들이.
가게에 있는 염색솔부터 바꿔야겠네.
진짜예요. 여자 원장님 진짜 바꿔야 돼요.
손님 좋아하는데 집에 아저씨가 농댕이 들고.
엄청 좋아하죠. 대리만족하고 해달라고 다른 데 안 가도 하죠.
색깔 이쁘게 빠지네.
완전 일반 블랙으로 블랙을 했을 때 이걸 최대치로 깨면 한 얼마가 빠질까요?
이 양은 좀 많이 좀 더 노랗게 빠질 거야.
애쉬까지 다 뺄 수 있다니까. 못 빼는 게 아니라 다 뺄 수 있어요.
이거 탈색하고 비슷한 건데 성분이 이제 그런 오리지널 탈색 개념에 블랙을 빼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로 빼다가 걷어내고 또 탈색을 쓰셔도 되잖아요.
네, 여기서 예를 들어서
걷어내고 어느 정도 이렇게
더 밝아지지. 염도가 계속 올라가지.
자, 봐요.
씻어내진 않아요.
명도가 인데 보면 낮잖아요.
네.
이 반복되는 이제 쉽게 뭐냐면 이게 색소 누적이라고 표현하는 거거든.
예.
누적돼서.
그러면 자, 여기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얘는 5분 10분이면 다 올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갈색으로 다 빠져요, 전체적으로.
응,
그러면 색소 누적된 데를 가만 놔두는 게 아니라 탈색제 아까 그, 예.
그게 내고 제도, 응. 또 돌아가야지.
아이고.
저 밑에 있는,
그게 뭐 파마에 올려 비슷하다, 그죠? 손상된 데는 파마 다 나온 데는 그냥 스탑시키고.
안 돼.
많이 필요하세요?
음.
이 정도?
네.
두피 따갑진 않고요.
하나도 조금 안 노래요.
괜찮아?
보기도 별로 안 따가워 보여.
하나님 그래?
음?
아니.
됐어. 이런 데
이거 1제하고 2제는 요거는 지금 몇 대 몇으로 그죠?
1대1.
1대1.
그 다음에 지금 1대 1대 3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1대 1대 3.
산화제는 3대 이상.
1대
그래서 항상 신경 써야 될 게 나머지는 정지를 시켜놓으면 천천히 빠져요.
이렇게 붉게 안 빠지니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탈색약 쓰면 그 분위기 올라오거든요. 그게 사실은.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1번에 그런 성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붉은색도 좀 잡아주고 자연스럽게 연결되고.
두피는 어때요?
현재까지 괜찮아.
이게 2번 인산염이 들어서 열 나는 조금 많이 해요.
눈에 다 보여요. 흰머리가 어떤 색으로 바뀌는지. 그죠?
이건 샴푸 안 하는 게 제일 좋았어요. 샴푸. 손님도 좋아하고, 내도 좋고. 좀 스태프도 좋아해, 샴푸 안 하는 거.
지금 명도가 비슷하게 올라오면 염료를 써요. 착색 염료.
뭐 색색이 없나요?
염색약.
염색약.
명도를 올려놔야 되기 때문에. 그러면 우리가 선택하잖아요. 그러니까 염료를 선택할 때 가장 어두운 거, 빨리 염색하시는 거 쓰시면 최고 빠르겠다.
요새 몇 번 쓰실 거예요?
4N 정도 쓰시면 돼요. 4N.
4N?
어두운 색 아닌가?
아, 요게는 보면 이제 노랗게 먹어요. 보면.
그쵸, 흰머리가.
그렇죠.
흰머리가 맞아요.
예, 노랗게 먹고 요게는 또 달라요. HC 염료 쓴 거잖아요. 그죠? 요게가. 그죠?
네.
초록으로 먹은 게 보일 거고요. 여기는 노랗게 먹었어요. 안 썼는데. 근데 요거를 좀 더 다르게 뉘앙스를 만들고 싶으면 얘네들이 염료 중에서 뭐가 있냐면 염기성 염료 중에 갈색 있어, 갈색.
그거를
초코 브라운이나 그런 거 가서 이렇게 찍어 발라주시면 돼요.
나는 붉게 나와.
그러면 갈색으로
그러니까.
쌤께 더
나는 그냥 붉게 나와.
아니, 이렇게 비추는 거에 따라서 따라서 다른 거예요.
이렇게 계속 갖다 대면 밝아져.
갖다 대고 있어. 이쪽으로 가.
아, 그러네.
갖다 대면 더 밝아져. 멀리서 이래 하면 이렇게 갖다 대고 있으면 이게 빨라져.
아니야, 멀리서.
어머, 그러네.
너무, 너무 다른 것 같아.
밝게 가셔요.
예?
밝게 가셔요.
아, 훨씬 잘
그래도.
훨씬 좋습니다.
어울리시네. 아유.